과연 초레전드 캐릭터 사황 Shanks를 가져갈 바리미는 누구? 안녕하세요, 겨울입니다. 드디어 사황 Shanks 당첨자를 발표합니다. 그 전에 정답 보고 가실까요? 바로 시작합니다.
行かせん。よくやった。
失せろ。
この戦争を終わらせ。
許さねえぞ。
何するだ。やめときな。
うせろ。
この戦争を終わらせ。
楽にしてやる。
この戦争を終わらせに来た。
やめろ、こにゃろ。
この戦争を終わらせに来た。この戦争を終わらせに来た。
楽にしてやる。
この戦争を終わらせに来た。
行くぞ。
やりおる。うせろ。行くぞ。
この戦争を終わらせに来た。
許さねえぞ。
최종 십이 킬 이 깃발이었습니다.
やめときな。
이번 이벤트 참여해주신 분들이 정말 많아서 뽑는데 정말 고민했네요. 거기에 정답자들도 많아서 그래서 그냥 주면 재미없어서 당첨자 찾기 영상 속에서 확인하세요.
くらえよエルバフの槍。こいてくれ。生意気だね。
残す言葉はあるか。残す言葉はあるか。デーモン、地獄の審判。
ひねりつぶしてやる。
くらえよエルバフの槍。
優秀だな。
こい
力に屈したら
당첨 축하드립니다. 댓글로 메일 주소 적어주세요.
ひねりつぶしてやる。くらえよエルバフの槍。こいてくれ。
生意気だね。
アイアン拳は防ぐすべなし。
くらえよエルバフの槍。生意気だね。
アイアン拳は。
영상 댓글에 메일 주소를 알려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당첨 안 되신 분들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와, 심심해서 돌렸는데 또 나왔네. 과연 어떤 캐릭일까요? 오늘 오후 여섯 시에 공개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